국내산 멸치 생멸치 가격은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국내산 멸치 생멸치 판매합니다. 손가락 길이만한 길쭉빵빵한 국내산 멸치. 구이조림 튀김 요리용 멸치. 사이즈가 큰 만큼 더욱 고소하고 맛있어요. 선도 좋고 상태 이쁜 원물로 보내드려요. 아이스팩 빵빵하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해드릴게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국내산 멸치 생멸치 500g, 판매가격 19,000원 무료 배송. 국내산 멸치 생멸치 1kg, 판매가격 29,000원.
무료 배송.
국내산 멸치 생멸치 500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